무조건 가능하지. 몰프를 썼어요. 미드위치를 썼어. 미드위치 블라이트는 나쁘지 않아. 왜 미드위치 썼을까? 덧구할걸. 아, 덧구하면은 미드위치에서 그냥 행복대바데 할 수 있는데. 미드위치를 썼어? 이십일에 치추 써서 이십일로 오라 보이는 시간 늘리는 거? 괜찮네 그것도. 치추가 나쁘지 않더라고. 그 오라 늘려주는 게 진짜 제가 한번 써보니까 좋더라고요 굉장히. 데바데는 일 초 일 초가 소중하잖아. 치명적인 추적자가 이 초 추가인가요? 오라 보는 거? 삼 초 추가인가 이 초 추가인가 그런데 은근 편해. 토구할 때 제가 유튜브에 올렸었죠? 오라 보이는 세팅? 나쁘지 않더라고. 일단 이번 판은 여러분들 블라이트 오늘 킬러 첫판 일 일 제가 깨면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물 한잔 마시겠습니다. 음. 자신감 있는 거야 진짜. 생존자가 쓴다라? 신기한 일이군요. 박사람 한번 내주러 가야겠는데? 누가 썼는지 모르겠지만 후회하게 해줄게. 들어갑니다. 제 생각에는 무조건 일, 이 킬이다 이거는. 튕긴 것 같은데? 블라이 들어갑니다. 미드위치 초등학교 사일런트의 로제님 어서오세요. 나쁘지 않다고? 이게 안 부서져? 호재 깔고 막 다 하겠지? 오, 저기네. 조용한디요? 어디 있는겨? 스트레스를 한번 하고 간다 이건가? 죽여줄게. 이래서 한 거구나. 보호자 지도도 있네. 너 여기 있지 또. 뻔하지. 너네 뒤어 죽여줄게 내가. 너네 내가 뒤어 죽여줄게 내가. 너네 백 퍼센트 죽여줄게 내가. 백 퍼센트 죽여줄게 내가. 뻔하지 너네. 안 봐도 비디오라고 나는. 후회하게 해줄게 내가. 뛰었거든. 차스 터졌고 일단. 바로 tunneling. 나는 봐주지 않아.
나는 봐주지 않아. 터널링으로. 넌 어차피 칼찌가 없어. 왜? 파로마니까. 다 이거야? 다 죽여줄게 내가. 다, 다 죽여줄게. 일로 와. 다 죽여줄게 내가. 싹 다 말이야. 다 죽여줄게. 일로 와봐. 대하야? 비공개인가? 나 블라이트인데 상관없지. Come on! 여기로 오겠지. 여기가, 여기가 신호겠지. 안 지나가면 돼. Come on! 싹 다 죽여줄게 내가. 없네요. 다 죽여줄게 내가. 구하러 올 거거든? 이타심이 좋겠지 너네. 파로마 듀오니까. 지키면 얼마나 재미없을까? 나 태그야 태그. 오면 바로 그냥 한 방으로 보내면 됩니다. 네 번 땡기고. 넌 죽었어 파로마는! 죽어라! 위에 있나? 아니지 여기. 백 퍼센트 와 이거는. 아, 너네, 너네는 끝나는 거 다 죽는 거야. 어디서 파로마 지금 머신한테 지금. 뭐야? 너도 파로마구나. 뭐야 이거는? 진짜 다 죽여줄게. 야 메가, 야, 질 찾아야 돼. 질. 잠깐만 있어봐. 야 질, 질! 에 이러면 안 된다? 질 여기지 너. 뒤에 있었어? 호자 안 까 이거. 질 죽이고 일단. 죽여 죽여 내가 너는! Come on! 너 잘해? 데드한테 좀 친다 이거지? 그래 죽여줄게 내가. 어어어. 커버하러 와봐. 직접 죽여줄게 내가. 일로 와. 일로 와봐. 야 발전기 돈다. 내 위험한데 친구도 좀 치긴 치네. 여기 가면 죽었다는 거야 일단은. 근데 알잖아. 원감 맞을 생각하라고. 통할 것 같아 내가 그게? 어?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얘들아. 에이? 안 당해 절대로. 해봐. 원감 찼어 하긴. 너희 못 나가. 나를 농락하려고 지금.
또 파로마지 이거 지금. 이번엔 그냥 달리는 거예요. 너 파로마잖아 너. 겁먹었잖아 지금. 아 까비 이거 왜 이렇게 박는 거야 이거. 잡아. 지금 파로마 마신한테 지금 너는 발전기 두 개 안 돌아오면 지는 거야. 와 넘어가네 이걸 소리 없이. 퀴콰야 너도 파로마지. 이런 파로마 파로마 종자들. 이런 파로마 종자들 지금 넘어올 거잖아 너 또 이거. 대다들 됐어. 폭발을 못 써가지고 소금물이랑 지금 원감밖에 못 썼거든 지금. 잠깐만 좀 위험해 지금. 발전기 돌아가려면 돌아가거든. 이, 삼, 사, 앞에 한 명. 오, 육, 칠, 팔. 이거 파로마 할까봐 걱정했음 여기 지금. 여기 뛴 거 누굴까? 나 발전기가 안 돌아가긴 했거든? 금방 구할 텐데 여기 한 개를 저 위에 저거 봐, 보긴 봐야 돼요 한번. 폭발을 쳐놓긴 해야 되거든? 그리고 발전기 돌릴 수 있단 말이야 저기를. 구하게 하고 일단 그러면 나는 최소한 이 킬 이상 한다. 발전기가 돌아가진 않았어 여기도. 아 나 폭발 쳐야 되는데 말이지. 조용합니다 이러면. 호재도 없고. 호재 까나? 위에 한 명. 백 퍼센트 캐비넷이죠 이거. 레모네임이야? 죽여줄게 내가. 아우 진짜! 진짜! 너희 다 죽었다 너희는! 아니 방금 왜 안 봐! 어, 침착하게 하면 돼. 침착하게. 침착하게. 발전기 잡는 거 보고 일단 내려갔어. 일단 얘는 아니잖아.
아, 이게 안 맞아. 태그인데. 너희 사 인 균이 혹시? 넌 다 죽었어. 파로마 아주 그냥. 해봐 한번. 해보라고 한번. 어? 원감 앞이라 너무 좋고요. 이건 좋아. 빨리 해야 돼. 돌아갈 수 있거든? 돌아가면 못 이긴다 이거. 원감 차스. 이건 좋아. 아, 왜 이래요 자꾸 이거. 차스 터졌고 일단 됐어. 차스가 많이 안 터진다고 근데. 소금물 폭발이라서 쳐야 되거든요? 차스 때문에 약간 벌었다 그래도 시간. 여기 차놓고. 발전기가 저 많이 돌아갔나 봐야 되거든? 차스 끝났어. 가자. 이거는 그냥 구하게 해. 돌아갈 수 있거든요? 됐어. 이러면 구하고. 너가 발전기 담당이구나? 어? 하나, 둘, 셋, 넷. 진짜 아깝네. 이러면 달려가겠지 당연히 크리. 너희는 잘못 건드렸다고 생각해. 태그 못 터뜨린 게 좀 아까운데 괜찮아요. 발전기 돌아가는 거 생각하고. 됐고. 됐고. 잡았지 일단. 또 파로마. 고마워. 폭발 터졌고! 위에 원감까지. 이, 삼, 사. 미카엘라 치료도 안 하고 발전기 잡네. 나 이 친구는 불구하. 저기 위에 봐야 돼. 그리고 여기 많이 돌아가긴 했으니까. 잡아야지. 아, 왜 이래 이거. 미카엘라가 잡을 수 있을 거라고는 생각 안 하거든. 발전기를 다 완벽하게. 저기가 미카엘라 라인이긴 해요. 차스 터졌어 일단. 좋아. 미카엘라 도망가는 거거든. 차스 끝났으니까.
많이 돌리지도 않았네. 찼어. 진짜 너네 다 죽고 싶은가 보구나 진짜. 터트려만 놔. 응. 이래서 미드위치 한 거야? 나를 고통받게 하려고? 아, 방금 뭐야 이거. 빨리 잡아야 돼. 용서하지 않는다. 특히 너. 죽여줄게요. 내가 없잖아. 저기 터지고. 너희 다 죽었어. 이 미카엘라 치료. 여기 또 파로말까봐. 사, 오. 여기도 파로말까봐. 육. 원감 차고 내가 이겨줄게. 내가 태그 안 써도 돼. 이기면 되는 거 아니야 내가. 너희 다 죽었어. 응. 까졌어. 뭐 했어? 확인. 미카엘라니? 내가 이겼어 이거. 난 절대 안 줘. 컴온. 여기 아예 없고. 호재 있나? 왜 치료 빠르지? 미카엘라가 해줬나? 상관없어. 여기 안 돌아가는 거 봤잖아. 매튜 살려님 잘 오셨습니다. 클 확인. 됐고. 안 가도 돼. 음, 미카엘라 구하러 온다고. 미카엘라는 클 막걸리거든요? 생각하지? 그렇지. 미카엘라 넌 죽었어. 아까 때릴 땐 좋았지 파로마? 아까 땡길 땐 좋았지? 어이? 뭐야? 아까 때릴 땐 좋았지? 너희들 너희들 못 이겨. 이? 아 진짜 다 죽여줄게 내가. 끝까지 가자 이거지 내가. 이런 악질 녀석들 내가 죽여주마. 이건 뭐야 방금은. 컴온! 폭발 안 터지는 거 보니까 끝났어 일단. 원감 원감 원감. 여기 또 있으면 인정할게 내가. 맞아줄게 내가. 여기 안 또 있으면. 안 가 안 가. 이 여기 조심. 원감 못 나가 너네는.
알았어? 못 나간다고. 다 죽여줄게 내가. 절대 죽여줄게 내가. 나 사인큐? 뭐 듀오? 솔큐 상관없어. 너희들은 파로마 나한테 썼던 것 자체가 림스의 옥체에 흠집을 낸 것 자체가 저승기 선물이라 생각해라. 너희 다 죽어, 너희 다 죽었어 이제. 림스의 옥체에 흠집을 낸 걸 저승기 선물이라고 생각해라. 스트레스 해봐. 뭐 사인큐야? 다 죽여줄게 내가. 파로마 써봐. 있잖아 여기 지금. 림스의 옥체의 손을 흠집을 낸 걸 저승기 선물이라고 생각하라고.
야, 너는 파로마 몇 번 맞췄냐? 크크. 아, 개꿀재미네. 크크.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자자.
그게 될 것 같지? 아니야, 이기는 건 나라고. 이기는 건 나야. 숨어봐. 내가 게임 끝까지 가줄 테니까 진짜 파로마 맞추도 상관없어. 내가 이긴, 내가 이기면 내가 재밌는 거야. 나머지 이러면, 이러면 두 명, 나머지 두 명이 슬슬 뭐야? 사인큐면은 알잖아. 두 명 죽어있고 두 명 게임하잖아. 나머지 두 명이 슬슬 심심하거든. 야, 죽어주면 안 되냐? 하겠지 이렇게. 근데 안 죽어주겠지. 왜? 너희들은 무서우니까 지금 숨어있고 쓰고 싶으니까. 다 죽었어 너희는. 백 무조건 올킬합니다 이거. 지프를 하든 뭐라든 간에. 그렇지! 환자 없는 거 알잖아. 죽여줄게. 될 것 같아 그게? 될 것 같으시냐고요 그게. 여기지? 될 것 같냐고 그게. 무빙을 좀 치나 본데. 해봐. 실, 여기 나도 농락하는 느낌을 내야 될 거 아니야. 이렇게 과 썼고 나도 농락하는 느낌을 내야 될 거 아니야. 이 친구한테 절망감 줄 때까지 줘도 일단 안 잡습니다. 나도 이 친구한테 절망감 줄 때까지 안 잡어. 판다 더 쓰라 해. 죽었어 어차피. 지금 죽었어 어차피. 여기 있나?
이 친구가 알까? 까마귀가 뜨면 파로마가 안 나간다는 걸? <laughs> 아, 여러분들 쉽다 쉬워. 몰랐지 여러분들? 까마귀가 뜨면 파로마가 안 맞아요. 파로마 전문가라 난 알지. 너흰 다 죽었어. 너흰 내 유튜브에 친히 올려주겠다. A friend in need.
야, 나 폭지랑 후레쉬까지 맞췄으니깐 내일 커피 사라.
보이십니까?
크크 살인마 이바득바득 갈면서 올킬하던데 크.
<laughs> 전혀요. 여유있게 올킬 했습니다. <laughs> 아, 까마귀 안 뜨게 하려고. 어. 너 친구 걸, 어, 말라 죽을 때까지 여기 있는 거야 너는. 이런 건방진 파로마로. 까마귀 슬슬 뜰 거거든요. 야, 봐, 까마귀 뜨지? 자, 마, 맞아볼게. 까마귀 있잖아 지금. 알고 있구나. 뭐하니? 힐해 힐해 힐해. 응. 힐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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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힐해. 힐해 힐, 힐부터 해, 힐부터 해. 어, 힐부터 해. 응. 해봐. 힐 해. 살 수 있으면 해봐. 살리러 가는 거라고 설마? 양심이라는 게 당신은 죽게 될 거야. 가장 잔인하게 말이지. 메디킷은 어차피 없어질 거라고 죽어서. 못 살려. 안 돼, 안 돼. 쿠엔트 살리라 그러지. 죽어라. 죽어! 절대! 이런 건방진 파로마라들! 근데 너무 많이 지펄하긴 했어. 잡자 그냥 나도. 너무 지나치면 또 안 되니까. 이미 지나쳤어 약간. 하지만 너희들 후회는 없겠지. 좋은 승부였으니까. 계획으로 나가면 인정한다. 이게 쿠엔틴이 그냥. <laughs> 가자! 갑니다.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됐어! 좋은 승부였다고! Adiós! 태그 한 번도 못 쓴 거 실화인가? 이겼으니까 됐어. <laughs> 해냈어! 와우!
Come on! Come on! Come on! Nice shot! 일 일씩 끝! 지지 well play. 잘도 그런 말을. 음, I think you did fun game이라고? <laughs> 진짜. 아, 왜 이렇게 진 거 같냐? 왜 이렇게 착하냐 또. <laughs> 아니 진짜. 차라리 easy라고 치지. 아, 나만 이것도 인성 폐급으로 <laughs> cute 블라이트라고? 분명 칭찬하는 거 맞지 얘들? <laughs> 진짜 매기는 거 같은데 약간.